안녕하세요. 오늘은 젬티 콤비 모델을 리뷰해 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아주 이쁘죠? 이놈이 이제 별명이 호랑이란 별명이 있는 시계인데 아주 이제 고급스럽고 이뻐 보이는 시계입니다. 이놈 같은 경우는 이제 여행자의 시계라고 이제 그러죠. 자세히 보시면 안에 초록색 침 따로 한 게 있습니다. 예. 저는 이 기능을 써보지 않아 가지고 자세히는 모르는데, 하여튼 이제 여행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놈 같은 경우는 이번에 단종됐습니다. 단종돼 가지고 백화점에서 선골로 구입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는 이 시계를 구하고 싶으면 중고로 구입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놈이 서브마리너 검콤, 서브마리너 검콤 대비 인기가 아주 없었습니다. 백화점에서 이제 가더라도 검콤은 없어도 이놈은 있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만큼 이제 조금 인기가 없었죠. 썸마를 찾는 사람이 8이면 잼티를 찾는 사람이 한 2명 될까? 그 정도로 서브마리너와 이제 젬티 인기 차이가 컸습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 잼티가 인기가 엄청나게 늘었어요. 예, 엄청나게 늘어가지고 피 붙는 것도 서브마리너보다는 잼티가 피가 더 많이 붙고 판도가 좀 바뀌었습니다. 이놈하고 이제 검정 스틸하고 금통 몇몇들이 이제 단종이 됐죠. 앞으로는 이제 구하기 어려운데 아쉬운 부분이 좀 큽니다. 그런 부분들이. 근데 제가 솔직하게 이제 시계를 평가했을 때는 저는 이놈보다는 이제 검콤이 저는 조금 더 제 마음에는 나아요. 사람마다 다 틀리니까. 이게 장점이라면 장점일 수가 있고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가 있고, 좀 화려한 걸, 예? 좀 화려하고 튀는 시계를 좋아한다. 그러면 잼티가 낫습니다. 그리고 이제 착용감이 좀 더 나은 걸 원하고 화려한 걸 원한다. 그러면 잼티가 좋고, 이제 좀 단정한 모습, 단정한 느낌으로 고급스러운 모습을, 고급진 모습을 좋아한다. 그러면 검콤이 낫습니다. 이 베젤을 보시면 노란색, 금색으로 이제 숫자들이 크게 칠해져 있죠. 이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좀 더 이제 좀 화려합니다. 검콤에 비해서. 검콤은 이제 하얀색으로 되어 있거든요. 숫자도 작고.
그 부분은 차이가 있어요. 두께 외에 베젤. 그렇기 때문에 이놈 같은 경우는 사실상 검콤이랑 같이 쓰면 훨씬 더 좀 더 화려해 보여요. 예. 검콤은 좀 단정한 고급스러움이 있고, 그리고 화려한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젬티, 좀 단정한 모습에 고급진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검콤. 그렇습니다. 하고 두께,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이게 두께 때문에 이놈이 착용감이 편하다 하는데 저는 사실상 그 정도로 예민하진 않습니다. 예, 그 정도로 예민하지 않기 때문에 뭔들, 예, 다 좋아해요. 사실 제가 이제 이 시계를 샀는 거는 제가 검정 콤비 서브마리너 검콤 그거를 제가 이제 올해 초에 팔았었거든요. 팔고 이제 샀는 게 이 시계입니다. 이제 이놈은 제가 샀는 게 단종도 됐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좀 단종 이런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사놨습니다. 이놈은 지금 사더라도 피가 없이 살 수 있어요. 이놈은 스틸 모델들은 다 피가 붙었는데 콤비 모델은 피가 없습니다. 피가 없기 때문에 좋은 가격에 살 수 있어요. 봐요, 얼마 이쁩니까? 단종돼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제 잼티에는 저 루트비어가 이제 이놈은 지금 이게 옐로우 골드입니다. 옐로우 골드. 근데 루트비어는 로즈 골드로 나와요. 로즈 골드. 근데 그 놈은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합니다. 백화점에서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서브마리너 콤비들은 피 없이 사거든요. 새 상품도. 그런데 루트비어는 피를 주고 사야 돼. 콤비인데도. 그래서 저는 솔직히 피 주고는 못 사겠어 가지고 관심을 안 주는데, 만약에 제가 송골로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면 송골로는 살 것 같아요. 루트비어도 색감이 아주 이쁩니다. 어쨌든 뭐 시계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아주 그래도 이놈도 이쁘게 잘 착용할 생각입니다. 진짜로 썸마와의 차이를 이제 편안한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젬티, 예, 이놈이 나아요. 썸마보다는. 저는 모르지만 뭐 딴 사람들은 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놈이 검정 콤비 비해서 좀 더 블링블링하다. 베젤 이 부분 때문에 그 점을 아시고 콤비에 관심 있는 분들은 잼티를 사느냐 서브마리너 사느냐 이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놈도 진짜로 손목에 차놓은 모습 보면 정말 이쁩니다. 갈 게 없어요. 단종대가 아쉽지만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